안녕하세요. 무더운 날씨 고생 많으시죠? 오늘은 저희가 우리 어린이집, 유치원 원장님과 선생님들에게 자료를 좀 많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안내를 좀 잠깐 하려고 라이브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7월 20, 아니, 저희가 7월 한 25일부터 한 8월 5일 주간에는 보통 보면 어린이집에서는 여름 집중 휴가 이런 기간일 것입니다. 그래서 안내문이 나갈 것인데, 근데 요즘에는 길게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카드 뉴스 딱 한 장으로 어떻게 나가면 좋을까. 물론 이제 많은 원장님과 선생님들이 잘 만드시는데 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제가 이런 자료를 좀 준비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면, 네, 뭐가 잘못됐네요. <laughs> 네, 네. 이런 걸 좀 준비를 하려고 그러는데, 다가오는 여름 집중 휴가 기간 부모님들에게 어떻게 하면 안내하면 좋을까? 그러니까 어떤 통신문도 있겠지만 제가 이렇게 미리 캠퍼스라든지 이런 걸 사용해서 우리 연구원들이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2022년 집중 휴가 기간 싱그러운 여름. 그래서 만약에 어린이집별로 날짜가 좀 틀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 또 저희는 IP 인성 어린이집, 인성 플러스를 했는데, 저희가 오늘 이렇게 드린 자료는 날짜와 이 어린이집이 수정이 가능하게끔 저희가 네이버 다음 카페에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에 대한 오늘 안내를 하려고 오늘 라이브를 이렇게 켰습니다. 그리고 또 오른쪽처럼 우리 가족의 소중한 추억의 시간, 여기다가 날짜 나가도 되고요. 또 여기 또 어린이집명 수정해서 나가셔도 될 것 같아요. 또 아니면 또 이런 방법, 저희가 다양한 자료를, 그래서 드디어 즐거운 여름 집중 휴가입니다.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모두 행복한 어린이집 보내세요. 이럴 수도 있고, 물론 100% 아이들이 휴가를 가지 않을 경우 또 선생님들이 당직제로 돌아가는 어린이집도 있겠지만, 보통 보면은 이제 7월 25일부터 한 8월 5일 주간, 한 2주간에는 어린이집별로 좀 휴가 기간이 다르긴 하지만 집중 휴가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료를 카드 뉴스를 만들어서 어디에 하면 좋을까요? 카드 뉴스나 또 인스타그램을 하신 곳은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또 이렇게 어린이집의 블로그라든지 카페가 있으면 이렇게 또 부모님들한테 이렇게 이거 딱 보는 순간 좀 어떻게 보면 시원해 보이면서도 한눈에 아, 야호, 여름이다, 즐거운 여름 여행을 떠나요. 물론 지금 코로나19로 또 아직도 좀 여러 가지 또 어려움이 있어요. 다시 이제 확산되고 있는 와중에 좀 조심을 할 필요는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서로가 또 이제 조심해서 또 여름방학을 또 즐겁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날짜와 이거 어린이집명 이거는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하고 다른 것은 이제 수정이 가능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알아서 이렇게 좀 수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어린이집에 맞게끔 우리 어린이집은 이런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 그래서 앞으로 저희 인성플러스 연구소에서 우리 연구원들이 이거 카드뉴스라든지 이런 홍보물 이런 거 만드는 건 전문가들이시거든요. 또 강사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기회가 되시면 저희 연구소에서 카드뉴스라든지 PPT라든지 아니면 동영상이라든지 또 요즘에 핫했던 거 예를 들어서 포트폴리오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를 저희 연구원들이 강의를 했는데 되게 인기가 많아요. 그리고 작은 수고로 좀 선생님들이 시간도 절약하면서 좀 이렇게 멋지게 가정으로 보낼 수 있는, 그래서 앞으로 이런 자료를 좀 많이 만들어서 보내드리려고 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했을 때 보내드릴게요. 또 우리 어린이집 이런 색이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이렇게 때로는 사진도 다양하게 넣을 수 있으면 사진도 넣으시고 이게 빈 공간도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다 따로 우리 어린이집은 따로 만들어서 나갈 거예요 라고 하면 이렇게 만들어서 나가시면 될 것 같아서 이런 자료를 저희가 만들어서 이렇게 보내면 되죠. 물론 거기에 또 물론 그 전에 우리가 가정통신문으로 여름휴가 안내면 쭉 나갔을 거예요. 근데 많은 부모님들을 만나보고 저부터도 요즘에는 긴 텍스트 파일을 읽지는 않아요. 요즘에 보면 인스타그램도 보면 딱 1대1로 해가지고 아주 짤막하게 릴스라는 동영상도 딱 1분. 그러니까 요즘에는 너무 긴 거 이렇게 별로 인기가 없는 거죠. 그래서 뭐든지 이렇게 짧게 한눈에 쏙 보이게 만들어서 보낸다면 훨씬 더 부모님들도 쉽게 이런 여러 가지 정보를 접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소개를 했는데 어떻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을까 좀 안내를 할게요. 저희 연구소에 보면 여기 저희가 링크를 다 걸어 드릴 건데 네이버에 밴드도 있어요. 밴드도 있고 또 인성플러스 연구소 네이버에서 인성플러스 연구소 네이버 카페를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거기에 이제 카페 가입을 먼저 딱 누르시고 등업 신청란에 등업 신청만 딱 하세요. 그냥 간단하게. 그러면 어느 누구나 지금 현재까지는 다운로드가 가능해요. 여기서 보면 무료 제공 자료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인성플러스 연구소 네이버 카페 가입은 필수예요. 그렇지만 등업만 신청하시면 무료 제공 자료는 앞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올려드릴 거라는 거. 그럼 이러한 정보를 이제 자료실을 하루에 한 번씩 아니면 일주일에 한두 번은 들어오셔서 보시면 무료 제공 자료실을 제가 다양한 자료를 좀 올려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이버 저희가 그 밴드에 있으니까 밴드에는 이런 자료 올려놨으니까 다운로드 받으세요 라고 안내도 할 것이고, 또 저희 인성플러스 연구소에 저희가 인스타그램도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서도 이런 자료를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안내해드렸던 그런 어쨌든 집중휴가 안내문에 대해서 수정해서 사용하시고 JPG나 아니면 PNG로 파일을 저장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거 여기 지금 날짜와 이거 지금 빨간색으로 해놨잖아요. 이거 이 밑에 어린이집명, 전화번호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하니까 마음껏 사용하시고 앞으로 저희 인성플러스 연구소 네이버에서 인성플러스 연구소 네이버 카페를 검색하셔서 가입하시고 등업 신청하시면 앞으로 좀 선생님들의 업무를 또 원장님들의 업무를 정말 효율적으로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자료를 좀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가입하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이거 안내해 드리려고 여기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원장님들, 선생님들 어쨌든 휴가 즐겁게 또 건강하게 또 재충전하셔서 또 2학기에 또 우리가 또 아자아자해서 힘내고 한번 화이팅 하자고요. 자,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문제 되지 않아요? 이게 일주일만 이거 한 번 써도 문제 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좀 가벼우시라고요.
그다음에 만 3세는 뭐가 되냐면 그 신체가 그것도 다 잘 디자인을 잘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지금 제가 이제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린 거는
그래서 환경을 조성해주거나 때론 질문을 우리가 배반해주는 하는 이유가 호기심 유발이죠. 호기 유발이다라는 것이.